많이 봤던 문제죠. 지수법칙인데 숫자들이 들어있는 지수법칙이에요. 자, 밑수가 같으면, 밑수 같으면 지수법칙을 할 수 있는 건데 얘가 곱하기가 아니죠. 더하기예요. 음, 더하기일 때, 곱하기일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 주는 거예요. 많이 봤죠? 이런 문제들은. 음. 자, 이의 다섯 제곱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? 자, 일단 이거 생각해 볼까요? A 더하기 A 하면 얼마다? 그렇지, 이에이죠. 다 알죠? X 더하기 X 하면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. 구구단도 뭐야? 칠을 뭐 다섯 번 더했다. 그러면 얼마야? 그렇지, 오 곱하기 칠 하는 거죠. 칠이 다섯 개 있으면, 즉 다섯 번 더하면 오 곱하기 다섯 배가 된다는 거죠. 다섯 배, 배가 곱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이해 가시죠? 자, 그럼 어떻게 된다? 그렇지, 이 다섯 제곱을 두 개를 더했으니까, 두 개를 더했으니까 어떻게 된다? 그렇지, 이 곱하기 이의 다섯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. 구의 제곱을 세 개를 더했으니까 삼 곱하기 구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알겠죠? 음. 자, 마찬가지로 삼의 다섯 제곱을 세 번 더했으니까, 세 개 더했으니까 삼 곱하기 삼의 다섯 제곱 이런 식으로, 사의 세제곱을 네 번 더했으니까 사 곱하기 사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이해 가시죠? 자, 여기서 얘는 밑수가 이고 얘는 밑수가 구, 밑수가 삼, 밑수가 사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음, 그래서 밑수를 다 통일시켜 줄 필요가 있어요. 알겠죠? 자, 그래서 밑수를 전부 다 통일해서 밑수가 이인 거는 더 이상 간단하게 할 수 없으니까 그냥 두고, 알겠죠? 밑수가 사인 거는 밑수가 이로 고쳐주자. 그래서 사는 이 제곱이고요. 사가 이 제곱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아는 거 지수법칙 A의 m제곱의 n제곱은 A의 엠엔제곱이다. 즉 그래서 얘가 이의 여섯 제곱이 되는 거죠. 이 곱하기 삼 하는 거예요. 알겠죠? 음. 자, 그러면 어떻게 된다? 그렇지, 이 제곱 곱하기 이의 여섯 제곱 해서 이의 여덟 제곱이 되는 거죠. 알겠죠? 자, 마찬가지로 삼 요것도 더 이상 쪼개지지 않으니까 그냥 두고요. 음, 얘는 어떻게 돼? 그렇지, 밑수를 삼으로 고쳐주자. 알겠죠? 음, 그래서 삼 곱하기 구는 삼 제곱이니까 삼 제곱의 제곱. 음, 그래서 삼 곱하기 삼의 네 제곱이 되겠죠? 자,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된다? 그렇지, 삼의 다섯 제곱이 되는 거다.
여기 지수 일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삼 곱하기 삼의 네 제곱 하면 결국은 삼이 다섯 개 곱해진 거랑 같다. 이런 거죠. 마찬가지로 얘는 그렇지 이의 여섯 제곱이 되고요. 얘는 삼의 여섯 제곱. 음, 얘는 삼의 다섯 제곱, 얘는 이의 여덟 제곱 이렇게 고쳐줄 수 있다는 거예요. 알겠죠? 음. 자, 그러면 정리해 볼까요? 이의 여섯 제곱, 삼의 다섯 제곱. 음, 이의 여섯 제곱 한 거고요. 삼의 다섯 제곱 한 거고요. 자, 얘는 어떻게 돼? 삼의 여섯 제곱이죠. 삼의 여섯 제곱이에요. 그리고 이의 여덟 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. 이제 약분만 하면 끝이죠. 그래서 이 여섯 개, 이 여덟 개 약분하면 이가 여섯 개니까 없어지고 분모에 이가 두 개가 남겠죠. 음. 삼이 다섯 개, 삼이 여섯 개니까 분자에 삼이 하나 남는 거예요. 이해 가시죠? 이 여섯 개 곱한 거고 이 여덟 개 곱한 거니까 여섯 개 없어지면 두 개가 남는다는 거고요. 삼 다섯 개, 여기 삼 다섯 개 없어지면 삼이 여섯 번 곱해진 거니까 한 번 곱해진 것만 남는 거죠. 그래서 지수법칙 하면 육 빼기 오에서 일 되는 거고요. 팔 빼기 육에서 이 되는 거다. 이렇게 기억해 두면 되겠죠. 음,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얼마가 된다? 그렇지, 사분의 삼이 된다. 요거예요. 알겠죠? 어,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생각보다 덧셈인 경우 이렇게 쓸 수 있다. 이 부분. 그래서 이게 좀 어려워 보여서 문제 풀 때 좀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고요. 마찬가지로 이런 지수법칙 하는 거 다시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고등학교 책에 보면 지수 배울 때, 지수로그 배울 때 음, 보기 문제, 교과서 문제 그 정도 수준. 그러니까 고등학교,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지수법칙 할 때 이런 정도는 연습 문제, 제일 처음에 나오는 음, 뭐 중학교 때 이런 거지 하고 나오는 그런 문제에 들어가는 거예요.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한 문제는 아니니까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.